안녕하세요. 필생티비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그래도 유튜버가 본업이 되어버리다 보니 오늘은 뜨거운 태양을 받으며 촬영을 나가봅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외국인 출입국이 제한이 되고 있는 현 상황에서 수많은 관광객으로 인산인해를 이루었던 필리핀의 세부 공항의 현재 모습은 어떤지, 코로나로 저도 일 년 사 개월여 만에 세부 국제공항에 와보았습니다. 먼저 국내선 출국장을 돌아보았습니다. 예전보다는 사람이 적기는 하지만 그래도 필리핀 사람들이 조금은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얼마 전 지인분이 말하기를 그분의 필리핀 부인과 아들이 코로나 전에 팔라완으로 갔는데 다시 국내선을 이용하여 세부로 날아오려고 했었는데 서류가 부족하여 다시 연기되었다고 합니다. 필리핀 내에서도 국내선을 이용할 경우에는 개인 피씨알 검사를 완료해야 하는 등 준비해야 하는 서류가 꽤 있다고 들었습니다. 국내선은 마닐라 클락으로 갈 수 있는 항공기가 있는데 주로 마닐라에서 환승을 해서 다른 지역으로 가기 때문에 마닐라로 가는 항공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국제선은 두바이와 도하 중동 지역으로 일하러 나가는 해외 근로자들이 아직도 있는지 그쪽으로 가는 항공기가 있습니다. 이 국내선 공항 옆에 신공항이 건설되기 전까지는 한국으로 나갈 때 이곳으로 나갔던 기억이 납니다. 국제선을 이용할 수 있는 공항으로 이동합니다. 국제선이 도착 후 입국 수속을 마치고 나오는 곳입니다. 필리핀 분과 결혼하신 분들, 워킹 비자, 학생 비자, 은퇴 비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입국이 허용된다고 하는데 변이 바이러스가 발생하는 등 코로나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있기에 입국 허가를 따로 받아야 해서 입국이 그다지 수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입국 후에는 지정된 격리시설에서 칠 일 동안의 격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언제 여행객들도 편안하게 이곳으로 들어오시게 될까요? 들어오는 비행기가 거의 없으니 상점이 다 문을 닫았네요. 그래도 중동에서 일하다가 들어오는 해외 근로자들이 있으니 두바이와 도하에서 도착하는 항공기는 있습니다. 들어오는 항공기가 있으니 공항 안에서 일하는 직원 몇 명은 보입니다. 안으로는 들어갈 수는 없네요. 이천십구 년 시월 말에 한국을 거쳐 이태리, 스위스, 프랑스, 유럽 여행을 다녀와서 십일월 초에 이곳으로 들어왔었는데 그게 마지막 한국행이었습니다. 이제는 우리나라 국민들의 백신 접종이 끝나게 되는 올해 말이나 내년 초쯤 백신을 맞으러 한국을 나가야 할 것 같습니다. 여행객은 없고 텅텅 비어있는 공항에 직원들만 보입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사람이 너무 없어서 엘리베이터도 작동이 안 될지 알았는데 다행히 움직이네요. 이 층 출발지로 이동합니다. 해외로 나가는 비행기가 없어서 문을 다 닫아버렸네요. 그래도 남아있는 교민 수송을 위해서 한국으로 나가는 항공기가 한 달에 한 번은 있다고 들었는데 나갈 때만 문을 여는 것인지 아니면 이전같이 국내선 공항을 이용하여 나가는 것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국으로 나갔다가 돌아오실 분들 중 은퇴 비자이신 분들은 나가실 때 필리핀 여행관리국에 신고를 미리 해두고 나가시면 일을 마치고 들어오실 때 조금 더 수월하게 필리핀 입국이 가능하다고 들었습니다. 캐세이 퍼시픽, 에미레이트, 제주항공, 필리핀항공, 세부항공, 진에어, 아시아나, 대한항공 등등 여러 항공사들의 항공기들이 출발하였던 곳인데 현재는 조금 전 보셨던 것처럼 두바이 도하로만 가는 항공기만 있다 보니 보시다시피 문이 굳게 닫혀진 상태이고 내부의 직원들조차도 한 명도 없습니다. 저기서 내려서 이 문으로 들어가서 출발했는데 수많은 관광객이 있던 세부 공항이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루빨리 해외여행이 가능했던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오길 기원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